이제 두 번째 파일이죠. 3단원. 3단원의 제1장 3-1 기본 문제. 자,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다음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도록 a, b, c, d의 값을 정하여라. 자, ax의 세제곱 마이너스 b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equal 괄호 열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괄호 닫고 괄호 열고 cx 마이너스 d 괄호 닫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구해야 될 계수가 1개, 2개, 3개, 4개나 됩니다. 이렇게 구해야 할 미지수가 무려 4개나 됩니다. 이거. 이 경우는 뭐가 더 유리하겠습니까? 계수 비교가 더 유리하겠습니다. 그죠? 계수 비교가 더 유리하겠습니다. 좀 글자가 좀 굵게 나오나? 뭐 1.5로 계속 쓰죠. 뭐 계수 비교 더 유리합니다. 그러면은 동량끼리 비교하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리를 좀 해봐야겠죠. 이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정리를 해서 비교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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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를 해보겠습니다. Cx의 세제곱 마이너스 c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x, 그 다음에 마이너스 dx의 제곱 플러스 dx 플러스 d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cx 세제곱은 그대로인데 제곱항이 조금 이렇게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c 플러스 d 괄호 닫고 x의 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이 보이죠? x에 대한 1차항. 이거 플러스 d 마이너스 c 괄호 닫고 x, 그 다음에 상수항이 보입니다. d. 자, 이렇게 해놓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제곱항과 세제곱항을 보니까 첫 번째 a하고 c하고 같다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b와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계수만 바로 비교하겠죠. 부호 떼고 b라고 하는 것은 c 플러스 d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계수 1이 나왔는데 d 마이너스 c가 1이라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지금 계수 상수 3이 나왔는데 d가 3이라는 이야기네요. 일단 d가 3이라는 게 나와버렸습니다.
D가 3이라는 게 나오니까 이거 3 집어넣어 보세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됐고 마이너스 2, C가 2가 돼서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요 식에 넣어보니까 그죠? 3 마이너스 C는 equal 1이기 때문에 C가 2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C가 2니까 A가 2로 나와버립니다. C가 2니까 A가 2로 나와버리고요. 그리고 C가 2고 그 다음에 D가 3이죠. 2고 3이니까 B가 5로 나와버립니다. 그죠? 이 식에 의해서 그죠? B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C가 2잖아, 그지? 그 다음에 D가 3이잖아, 그지? 그래서 B가 5가 나옵니다. 다 나왔네요. 끝났네요, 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등식. 복잡한 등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등호가 있으니까 등식이죠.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도록. 자, 상수 AB의 값과 다항식 fx를 정해봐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친절하게 이렇게 뭔가 인수분해가 되어 있던 느낌이 바 있죠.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비교적 잘 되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되어 있다면 이거는 뭐가 유리하느냐면은 수치 대입이 유리합니다. 대입은 대학교 들어가는 건가? <laughs> 집어넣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수치 대입이 더 유리를 하니까. 자, 그러면은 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건가? 어떤 항이 다 제로가 되면 참 좋아요. 그러니까 x 대신 1 집어넣으면 다 제로가 되겠죠. 첫 번째, x가 1일 경우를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 오더리몽탕 다 제로가 됩니다. 제로 equal 1 4제곱 1 플러스 1제곱 1이니까 a, 그 다음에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a 플러스 b는 지금 어떻게 나옵니까? 마이너스 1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x제곱을 두 번째, 이 x제곱을 3으로 넣어주면은 이게 다 제로로 가죠. 제로로 가버립니다. 자, x제곱이 3이니까 x 4제곱이면 3, 3은 9잖아요. x제곱이 3이니까 3a가 될 거 아닙니까? 그다음 플러스 b 이렇게 되죠. 오케이. 그러니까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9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빼버릴게요. 그러면 b는 없어지지만은 2a가 남고요. 마이너스 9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8이 나올 거 아닙니까? 와우. a가 마이너스 4가 나오네요. A가 마이너스 4가 나왔으면 이 식에서 마이너스 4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b는 뭐가 돼야 돼요? 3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져서 나오네요.
자, 유제 문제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유제 3-1번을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어 있는 둥 안 되어 있는 둥 돼 있죠. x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요거 제로 되고 제로 되고 나오니까 뭐 좀 될 것 같긴 한데, 뭐 수치 대입법으로 풀어도 되고요. 이거 같은 거는 계수 비교법으로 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수치 대입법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사실을 알 겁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 참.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 보세요. 이거, 그걸 안 풀어줬죠. 여기 AB를 찾았으니까 이걸 찾아라 그랬지 않습니까? 다항식 fx를 따라 찾아봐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거는 이제 이렇게 풀어줘야죠. 이거 안 풀어주고 넘어가면 안 되지. x-1, x제곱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fx가 이렇게 돼 있고, equal x의 4제곱 플러스 a가 이제 마이너스 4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4x의 제곱, b가 3이 나왔으니까 플러스 3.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느 정도 인수분해가 다 돼 있고요. 여기가 지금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즉 1, 3은 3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하면은 우변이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근데 또 이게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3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사라질 게 있나요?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게 만들어야 되죠. 오케이. 그러니까 fx는 뭐가 남습니까? x 플러스 1이라는 것만 지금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까지 해줘야 되죠. 자, 그러면은 유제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걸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기본 문제 3-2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문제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참 신경 써서 <laughs> 발음이 안 돼요. 신경 써서 좀 봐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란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예, 이걸 만족을 한대요. 항등식이라는 이야기죠. 항등식. 자, 요걸 만족하고요. 요걸 만족하는 그런 2차 이하의 다항식 fx를 모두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은 2차 이하의 다항식을 모두 구하여라 라고 하면은 2차, 1차 상수식까지 다 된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px를 어떻게 놓는지 중요하냐면은 2차 이하의 다항식 px라 그러면 일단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가 2차죠, 2차.
계수를 모르니까 small a, 계수를 모르니까 small c, 상수도 모르니까 small c. 자, 이게 제로가 돼서 없어질 수도 있고, 이거는 남아있고 이게 없어질 수도 있고, 요 둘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뭐가 뭔지 모르니까 최고로 2차 이하라 그러면 2차식을 일반적으로 적어놓고 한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계수 비교를 하든 수치 대입을 하든 그렇게 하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넣었다고 치고, 그러면은 px가 이거라 그랬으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p0는 마이너스 1이다. 즉 x 대신에 제로를 집어넣어라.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된다합니까? p0는 이게 지금 마이너스 1인데 따라서 마이너스 1은 equal, 여기가 equal이니까 제로를 집어넣으면 제로, 제로를 집어넣으면 제로, c가 마이너스 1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이 px를 다시 놔야죠. 이 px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로 다시 놓아집니다. 그죠? 그죠? 그러면 보세요. 그 다음 생각해야 될 게 px가 이거니까 px 대신에 이걸 집어넣고 이거는 x 대신에 x제곱을 집어넣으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등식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괄호 열어져 있으니까 중괄호 열고요. Px 대신에 이걸 집어넣습니다. Ax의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1을 집어넣습니다. 거기다 플러스 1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플러스 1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거 없어지는 거잖아. 그 중괄호 해줄 필요 없네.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거네. 그것이 이제 제곱이죠. 그래서 제곱이 붙는 겁니다. equal 돼 있으니까 equal 돼 있고요. 자, 여기에다가 x 대신에 뭘 집어넣으라고요? X 제곱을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X 대신에 x 제곱을 집어넣으면 a의 x의 4제곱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x 대신에 x 제곱을 집어넣으면은 b의 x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px니까요. 거기다가 플러스 1을 이렇게 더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플러스 1. 그럼 또 여기 없어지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전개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완전 제곱식이니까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자, a제곱의 x의 4제곱 플러스 2abx의 세제곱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의 x제곱 equal ax의 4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계수 비교하겠습니다. 요렇게 동류항이니까 a제곱하고 a하고 같다는 뜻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양변에 a를 나누면 a는 1이라고 하는 게 벌써 나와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2ab가 있는데 2ab x 세제곱 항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제로라는 이야기죠. 이 말은 a가 제로가 돼도 되고 or b가 제로가 돼도 된다는 이야기죠. 또는입니다. 또는. 어? 선생님 왜? A가 1이라는데 a가 제로라는 건 또 뭡니까? 그러게 말이야. 그 다음에 b제곱이 b랑 같아야 되죠. B제곱이 b랑 같아야 됩니다. 이것도 양변의 b를 나눠버리면 b는 equal 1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한 개 한 개 한 개 다 찾아보겠습니다. A가 1일 경우에, 자, A가 1이면 여기가 이제 A가 1이면 여기가 2가 되잖아요. 그럼 B가 제로여야만 되거든요. A가 1이면 B가 제로가 돼야 됩니다. 요 식을 봐서 여기 A 1 들어가면 2가 되고 2B는 제로가 되고 B가 제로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자, A가 1이면 B가 제로니까 지금 PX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A를 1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PX라고 하는 것이 A가 1이 되면은 X의 제곱이고 B가 제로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1. 요 한 개 나왔습니다. 자, 지금 문제를 잠깐 보면은요. 2차의 다항식 PX가 한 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모두 구하는 것보다 일단 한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요거 두 번째 식은 잠깐 놔두고 세 번째 식을 보겠습니다. P가 1이잖아요. P가 1이면, 자, 이 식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P가 1이면 2A는 제로가 되기 때문에 A가 제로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PX가 나오는데, 자, A가 제로면 이게 없어지고 B가 1이니까 x-1이라고 하는 걸로 또 하나 나옵니다. 두 개 구했죠. 그 다음에 만일 A가 제로이고 B가 제로인 경우에 이 A가 제로이면서 B도 제로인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왜요? 여기 보면은, 자, 이 식에서 한번 가만히 보세요. 이 식에서 A도 제로고 B도 제로면 등식 항상 성립하잖아요. 항등식 맞잖아요. 그러면 A도 제로고 B도 제로니까 이때 PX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상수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그죠? A가 제로면은 B도 제로인 경우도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또는이라고 하는 것은 A가 제로가 돼도 되고 B가 제로도 되고 A가 B가 동시에 제로가 된다. 그까지 다 연결하는 거니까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유제 3-3을 보시면요. 유제 3-3도 지금 이거랑 비슷하게 연습하는 거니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이가 뒤편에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기본 3-3입니다. 기본 3-3에 보시면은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돼 있고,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다음 식이 성립하도록 ABC 값을 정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괄호 1번 문제하고요, 여기 괄호 2번 문제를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은 x-2를 만족하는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하도록 ABC 를 값을 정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1번과 2번이 사뭇 비교해 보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 보셔야 됩니다. 상당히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3-3도 보니까 중요한 문제네요. 그래서 이렇게 별표 표시를 해주시고, 일단은 요거는 계수, 괄호 1번은 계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왜? 인수분해가 잘 되어 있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동류항끼리 정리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ax 다시 문제를 적어보면 ax-3y 플러스 c equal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배를 하겠죠. Bx 플러스 by 플러스 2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a하고 b하고 같아야 되고요. 첫 번째 a하고 b하고 같아야 됩니다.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거와 b가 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3이 나왔잖아요. 따라서 a도 마이너스 3이라는 게 금방 나와집니다. 그 다음에 c가 2라는 게 금방 나와지죠. 그죠? C가 2라는 게 동량을 비교해보면 금방 나옵니다. 그래서 ABC 값이 그냥 정해집니다. 그죠? 근데 풀이 방법이 반드시 이렇게만 되는 건 아닙니다. 이걸 다 이항을 시키는 거예요. 다 이항을 시키면은 즉 ax-3y 플러스 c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by 마이너스 2 equal 제로로 이항을 시켜가지고 동량끼리 다시 정리를 한 겁니다. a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괄호 열고 3 플러스 by 플러스 c 마이너스 2 equal 제로 이렇게 되면 얘도 제로가 돼야 되고, 그럼 얘가 나오죠. 얘도 제로가 돼야 됩니다. 그럼 얘가 나오잖아요. 얘가 제로가 돼야 되죠. 그럼 얘가 나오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 그 다음에 괄호 2번을 보겠습니다. 괄호 2번은 자, 이걸 만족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그지? 이런 등식이 성립하도록. 자, xy의 관계식입니다. 이거는 x와 y의 관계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성립을 하는데 모든 실수 x, y에서 성립을 해야 되니까 이게 지금 항등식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는 ABC 값을 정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거는 x와 y가 막 섞여 있지 않습니까? 막 섞여 있으니까 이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문자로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림차순으로요. 자, 그렇게 정리를 해놓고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만일 y는 x-2 요 관계식을 알면은 여기 y 대신에 전부 x라는 문자로 다 바꿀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으로 해보면, 자, 다시 여기 ax의 제곱이 여기 있죠. 그 다음 플러스 bx는 있는데 y 대신에 뭘 집어넣으라고요? x-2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x도 있고 y도 있으면 이 x를 어떤 식으로든 y를 어떤 식으로든 x라는 문자로 바꿔질 수 있으면 식이 더 간단하게 됩니다. 플러스 c가 있는데 y 대신에 x-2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4 equal 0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를 분배해서 동량끼리 정리해 보겠습니다. bx 제곱이 나오죠. 따라서 a에다가 b를 넣고 x 제곱항으로 묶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2bx가 나오고요. 여기는 플러스 cx가 나오니까 플러스 1 해놓고 c 마이너스 2b x 이런 식으로 붙여 먹을 수 있죠. 그 다음에 2c가 나오고, 그죠? 마이너스 2c. 그 다음에 플러스 4 equal 제로라고 하면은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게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얘가 제로가 돼야 되니까 첫 번째 a 플러스 b equal 제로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얘가 제로가 돼야 되니까 c는 2b 이렇게 나오게 되죠. 세 번째, 얘가 제로여야 되니까 2c는 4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c는 뭐가 나오고 2가 나옵니다. C가 2니까 b가 뭐가 나옵니까? 1이 나오고요. B가 1이 나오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BC가 다 정해지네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 뒤에 나오는 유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제 같은 거는 정리를 다 분배를 해서 전개를 해가지고 제로가 된다는 걸 이용하면 각 항마다 모두가 제로가 된다는 걸 이용하면 다 풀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관계식이 이렇게 나왔죠. 이 관계식이 이렇게 나왔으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라는 걸 만들어서 y 대신에 다 이걸로 바꿔치기를 하면 x에 대한 식이 될 거고, 거기에서 계수 비교를 하던 이렇게 해서 상수 ABC를 찾도록 하시면 됩니다.